음, 맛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게임 설명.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은 한 명의 장난감과 여섯 명의 생존자로 플레이하며 생존자들은 세 개의 퍼즐을 풀면 장난감 부품을 획득할 수 있고 여섯 개의 부품을 모으게 되면 기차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에 계속 그 녀석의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야, 다 죽어. 야, 죽었잖아 쟤.
장난감 괴물에게 잡히면 먹이 구덩이에 갇히게 되는데 총 세 번 다른 생존자가 살려줄 수 있습니다.
내가 파피 플레이타임 내가 짬이 있지 이런 거 하고 있어야겠니? 빨리 살려줘. 앙 살렸디. 일곱 명 방이 어?
장난감은 허기워기, 마미 롱레그, 박시부 중 하나를 택해 플레이 가능하며 각각의 고유 능력을 사용하여 생존자들이 탈출을 못하게 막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어? 어 뭐하지? 박스맨 아까 박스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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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 봐준다. 나 일단 그건 아니네. 살인마는 아니네. 게임 하나씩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앙 기모띠.
안녕하세요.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Snowman. 아 내가 틀려가지고 설마 그거 왔나? 아, 제발 개소리 하지마. 안돼 안돼 안돼. 너 못 잡아 나. 잡나? 개. 아, 아, 아 에바. 아 에바 아님? 아, 아. 아니야 이거 에바 아님? 아니 잠깐만 뒤에서 뭐 때리는 타격감이 없으니까. <laughs> 아 잠깐. 아니 속도 너무 빠른데요? 이거 뭐 사 점 육 대 뭐 사 점 이 아니야 이거? 아 잠깐만 심한데? 아 나 이거 해야 돼? 얘들아 나 귀찮아 이제 이런 거 하기. 내가 파피 playtime 내가 짬이 있지 이런 거 하고 있어야겠니? 빨리 살려줘. 앙, 앙 살렸디. 아니 아니야 아니. 아 잠깐만 캠핑 캠핑 개에반데? 아 게임 개더럽게 하네. 아 잠깐만. 아 대신 맞아줘 제발. Snowman! 협노우맨! 아 협노우맨! 아니 이거 살인마가 너무 유리한 게임 아니야 이거? 얘들아 하나 남았어 얘들아. 어디 안 했어 우리? 얘들아 니네가 알아서 해봐. 나 막걸리야. 막걸리 원래 어? 여기다.
야, 마지막이야 얘들아. 얘들아 이거 마지막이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나가야 돼? 우리 어디로 나가야 돼? 얘들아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어 잠깐만, 여기 teabagging 가능한, 이거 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 teabagging 가능한데? <laughs> 아 캠핑 오지게 하네 진짜. 에라 이거나 먹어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저거 안돼 안돼. 그래 우리 네 명이라도 탈출하자. 넘어가요. 할만한데? 할만한데? 미안하다 얘들아. 띠용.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살인마한테 도망칠 수 있는 게임이 맞냐? <laughs> 아니 나 진짜 궁금한, 이게 살인마한테 한번 걸리면 도망칠 수가 있냐 이거? 넌 그거 왜 같이 하는데? 이거 내 미션이야. 내 전담 미션이라고 뭐해. 아니, 파츠가 하나도 못 얻었어. 이거 팀원 차이? 에휴 그냥 뭐하냐. 아유. 거기서 그 녀석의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심리전으로 다시 여기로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다시 여기. 아! 아! 아니 오지마 오지마. 나 알아서 살아나. 뒤뒤뒤뒤뒤뒤뒤뒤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걸 나 혼자 해내라고? 아 잠깐만. 아! 아, 나 살인마가 안 나오네. 아, 아니, 나 고였어. 방금 보셨죠? 구르면서 문 닫고 바로 앞으로 또 구르면서 문 닫고 캐비넷 들어가서 좋은 마지막은 아니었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try는. 야 니네 이거 하다가 안 했냐? 야 나 이거 두 개 할 동안 니네 아무것도 안 했어?
아, 이건 조별과제라는 것이.
아, 근데 진짜 똑같아 느낌. 하나? 벌써? 난 벌써 고인물이라서 이미 다 루트 짰어. 음, 난, 난 이미 다 짜놨어. 아! 괜찮아. 퍼즐 빨리 풀어. 두 개? 아니 내가 하나 했는데 이거. 아 진짜 팀원 차이 지리네. 아. 어. 야 그냥 내 캐리 버전 아니냐 이거? 뭐냐 나 조작이냐? 야 잠깐만. 야 저거를 누가 해야 돼. 누가 저거 조별과제로 해야 되거든 저거? 어? Escape? 야 다 죽어. 야 죽었잖아 쟤. 다 들어오면 되는 거잖아.
<laughs> 야, 끌려가는 거 조심해라. 이제 노린다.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 어딨어? <laughs> 아니 얘 여기서 뭐해? 야, 점프한다. 점프 딱 뛰어오를 때 Adiós. <laughs> 아, 내가 살인마를 안 해봐서 밸런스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 어? 일곱 명 방인데 어? 어? 어디? 어, 뭐하지? 박스맨 아까 박스맨? 기본 점프력이 높네. 아, 오케이. 뭔 뜻인지 알았어요. 열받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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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 봐준다. 앞으로 딱 점프 뛴 다음에 바로 바로 그랩. 잘해. 느낌 너무 있어버려. 일로와. <laughs> 감히 감히 날 열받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야, 벌써 끝났다고 저게? 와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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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들어가. 참 차 온다. 저 막아야 되는데 차 오는 거? 어? 어, 어 죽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이 꼴받 이 꼴받네 이거 살인마로 이거 보니까. <laughs> 진짜 진짜 열받네. 티배깅을 해? 일로와. 이 녀석이. <laughs> 갔어. 아, 재밌긴 하네. 살인마도 할만하긴 하네. 아, 근데 이거 좀 열받아서 안 되겠다. 이거 생존자로 한번 좀 골려주고 갈게요. 막판. 자, 가자. 농락 가자. 나오기 전에 하나 바로 하고 시작하자. 어때? 되게 불편해 이거 자세. 되게 별로야 지금. 잠깐만. 어, 틀린 김에 바꾸자. 아 제발. 아 제발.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이거 협격이네. 아. 오. 아니, 아 잠깐만. 나 한번 봐줘. 아 진짜 한번 봐줘. 방송 보고 있잖아. 내 앞에 사람 있어. 얘 잡을래? <laughs> 잡혔어. <laughs>
안녕하세요.
야, 옆에 있던 애 바로 버리고 뛰었어. 옆에가 틀렸다고? 아, 설마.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저거 틀린 사람이 어딨어요. 이게 아무리 위험하더라도 이건 해야 돼. 아무리 위험하더라도 이건 해야 돼. 그래도 아무리 위험하면 가야지. 아, 많이 위험하면 가야지. 쟤 끝냈네 하나. 아, 미안해. 아, 진짜 한 번 봐줘. 한 번 봐줘. 방송 보잖아. 방송 보잖아. 한 번 봐줘. 방송 보잖아. 한 번 봐줘. 아! 아! 야, 이거 협격이야. 이게 협격이 아닐 수가 없다. 넘어가요. 어? 아니, 개고수인데? 아니, 이거 어떻게. 다 줬다. 우리 너무 못하긴 했다 이번 라. 야, 또 캐리해야 돼? 설렁설렁 하지 말고.
로 냅두면 원작 재현됩니다. 킥.
창식아! 창식이가 아니구나. 채식아! 아, 한번 살려줘. 저기 저 앞에 사람 있다. 저거 잡아라. 아유, 저걸 죽네. 아유. <laughs> 벌떡. 해야 돼, 해야 돼. 밖엠 해야 돼, 우리 밖엠. 나한테 온다, 야, 나한테. 아, 그만! 어, 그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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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열받네, 이거, 씨. 열받더라도 구차하게 살아남을 수만 있다면 별것도 아닌 게. 어, 미안해. 안돼, 이 존에선 내가 무적이야. 어, 휴, 휴. 내 저기 하러 갈게. 내가 오른쪽에 저거 하러 갈게. 별거 없거든, 살인마? 별거 없어. 이거만 배달하면 끝나. 얘들아, 나도 끝날 것 같아, 얘들아! 얘들아, 토이파츠는 알아서 해줘. 아, 잠깐만. 저 들고 가던 애가 죽었어. 아, 잠깐만. 개못하네. 음, 저걸 배달을 못하고 죽네. 얘들아, 우리 쫄아있으면 안 돼. 가자! 어, 잠깐만. 떴다. 그거 떴다. 이거 인성존이거든요, 사실? 아! <laughs> 아, 깜짝이야, 씨. 아, 씨.
<laughs> 저 좀, 저 좀 데려가줘요. 기차까지 데려가줘요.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야. 뭐야? 아, 들었다 놨다 teabagging 계열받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laughs> 안돼! 쓰레기 게임이다. 하지 말자.